오후 두 시 서울 도심을 가로지르는 사백이십일 번 버스는 사람들로 가득 찼다. 창문으로 스며드는 봄 햇살이 차내를 환하게 비추고 있었다. 김성호 칠십팔 세는 버스 앞문으로 천천히 올랐다. 그의 오른쪽 다리는 오십 년 전의 상처로 인해 절뚝거렸고 지팡이에 의지해 걸어야 했다. 버스카드를 단말기에 대고 그는 노약자석을 향해 조심스럽게 발걸음을 옮겼다. 노약자석에는 이미 검은색 가죽 재킷을 입은 젊은 남자가 앉아 있었다. 귀에는 이어폰을 꽂고 다리를 쭉 뻗은 채 핸드폰을 보고 있었다. 그의 팔뚝에는 용 문신이 있었고 거만한 표정을 짓고 있었다. 김성호가 자리를 양보해달라고 예의 있게 부탁했지만 젊은 남자는 비웃으며 거절했다. 오히려 김성호의 가슴을 손가락으로 밀어 그가 비틀거리게 만들었다. 버스 안의 다른 승객들은 상황을 알면서도 개입하길 꺼렸다. 그때 버스 뒷문으로 정태영 팔십 세이 탑승했다. 허리를 곧게 세우고 걸어 들어온 그는 상황을 빠르게 파악했다. 정태영은 망설임 없이 그들에게 다가갔다. 그의 걸음걸이는 나이에 비해 놀라울 정도로 안정적이었다. 예의를 모르나? 정태영의 조용한 목소리가 버스 안에 울렸다. 젊은 남자는 이번에는 정태영을 향해 팔을 뻗었지만 놀라운 일이 벌어졌다. 정태영은 젊은 남자의 손목을 붙잡아 한 점을 정확히 눌렀고 젊은 남자는 순식간에 무릎을 꿇었다. 젊은 남자의 두 친구가 달려들었지만 정태영은 믿기 힘든 속도와 정확성으로 그들을 제압했다. 단 십 초 만에 세 명의 젊은이들은 모두 무력화되었다. 한 명은 무릎을 꿇은 채 손목이 비틀어져 있었고 다른 한 명은 마비된 팔을 부여잡고 있었으며 마지막 한 명은 목덜미를 잡고 고통스러워했다. 다음 정류장에서 젊은이들은 황급히 버스에서 내렸다. 정태영은 김성호에게 노약자석을 권했고 김성호는 감사의 마음을 전했다. 버스는 다시 평온을 되찾았고 다른 승객들은 팔십 대 노인의 놀라운 무술 실력에 경외심을 느꼈다. 버스가 다음 정류장에 도착하자 정태영이 일어섰고 김성호도 우연히 같은 정류장에서 내렸다. 같은 방향으로 가는 두 노인은 함께 걷기로 했다. 김성호는 여전히 다리를 절뚝이며 걸었고 정태영은 자연스럽게 그의 걸음에 맞추었다. 실례지만 다리가 많이 불편하신 것 같은데 오래된 상처인가요? 정태영이 물었다. 오십 년 전 일이에요. 저희 가족이 북한에서 탈출할 때 생긴 상처입니다. 김성호가 대답했다. 정태영의 발걸음이 살짝 멈칫했지만 그는 곧 아무렇지 않은 듯 걸음을 이어갔다. 김성호는 자신과 가족이 북한에서 탈출한 위험한 과정과 그들을 도운 북파공작원에 대해 이야기하기 시작했다.
그분이 아니었다면 우리 가족은 절대 남한에 올 수 없었을 겁니다. 아직도 그분을 찾고 있어요. 아버지의 유언이기도 했거든요. 정태영은 김성호의 이야기를 들으며 표정이 미묘하게 변했다. 그의 눈빛은 깊은 생각에 잠긴 듯했고 더 이상 질문하지 않고 앞만 바라보며 걸었다. 침묵이 두 사람 사이에 내려앉았지만 그것은 불편한 침묵이 아니었다. 오래된 인연의 무게가 그 침묵을 채우고 있는 듯했다. 김성호는 정태영의 놀라운 무술 실력에 대해 물었지만 정태영은 젊었을 때 잠깐 배웠던 것이라고 간단히 대답했다. 두 노인은 근처 차집에서 차를 마시며 더 많은 이야기를 나눴다. 그날의 만남 이후 정태영과 김성호는 매일 같은 버스를 타게 되었고 함께 걸으며 대화를 나누는 것이 일상이 되었다. 하지만 김성호가 북한 탈출 이야기를 꺼낼 때마다 정태영은 미묘하게 화제를 돌렸다. 김성호는 이런 반응이 단순한 불편함 이상의 무언가가 있다고 느꼈지만 더 추궁하지 않았다. 며칠이 지나면서 두 노인은 서로에 대해 더 알게 되었다. 김성호는 연세동에서 의원을 운영하는 의사였고 정태영은 봉은사 근처에서 조용히 홀로 살고 있었다. 그들은 나이와 환경이 달랐지만 이상하게도 서로에게 편안함을 느꼈다. 마치 오래된 친구를 만난 것 같은 느낌이었다. 가을이 깊어가던 어느 날 함께 버스에서 내린 두 노인은 평소처럼 거리를 걷고 있었다. 낙엽이 바스락거리는 길을 따라 천천히 걸으며 그들은 일상적인 대화를 나누었다. 김 선생님, 오늘 저녁 시간 괜찮으세요? 김성호가 갑자기 물었다. 정태영은 잠시 망설였다. 그는 지나치게 개인적인 만남을 피해왔다. 하지만 몇 달 동안 함께 버스를 타며 정이 들었고 김성호의 따뜻한 제안을 거절하기 어려웠다. 그럼 감사히 초대에 응하겠습니다. 두 사람은 성신 아파트 단지로 향했다. 가을 햇살이 따스하게 내리쬐는 오후, 그들은 여유롭게 걸으며 이런저런 이야기를 나누었다. 김성호의 집은 넓고 정돈되어 있었다. 오랫동안 혼자 살았지만 깔끔하게 관리되고 있었다. 거실 벽면에는 여러 가족 사진들이 걸려 있었다. 정태영의 시선이 오래된 흑백 사진 한 장에 멈췄다. 그것은 젊은 김성호와 그의 부모님이 함께 찍은 사진이었다. 배경은 낮은 산과 작은 마을이 보이는 곳이었다. 정태영은 무심코 그 사진 앞으로 다가갔다. 그의 손이 미세하게 떨렸다. 아, 저 사진에 관심이 있으신가요? 개성 근처 마을이에요. 김성호가 말했다. 정태영은 생각에 잠긴 채 무심코 말했다. 개성 근처. 그 순간 김성호는 무언가를 깨달았다. 자신의 고향 마을을 정태영이 어떻게 알고 있는지 의아했다. 그 마을은 지도에도 잘 나오지 않는 작은 곳이었다.
어떻게 이 마을을 아세요? 김성호의 목소리가 떨렸다. 정태영은 급히 변명했다. 제가 예전에 지도를 많이 봐서 지형이 특이해 기억나는 것 같습니다. 김성호의 눈에는 의심의 빛이 가득했지만 더 추궁하지 않았다. 대신 그는 옆에 있는 앨범을 꺼내 정태영에게 건넸다. 여기 더 많은 사진이 있어요. 한국에 와서 새 삶을 시작한 우리 가족의 이야기죠. 정태영은 조심스럽게 앨범을 받았다. 그것은 김성호 가족의 한국 생활을 담은 앨범이었다. 어린 김성호의 의대 졸업식 사진, 그의 아버지가 연구실에서 일하는 모습, 가족여행 사진 등이 있었다. 아버지는 과학자로서 한국의 의학 발전에 크게 기여하셨고, 저도 아버지의 뜻을 이어 의사가 되었고요. 저녁 식사가 끝나고 두 노인은 거실에서 차를 마시며 이야기를 나누었다. 김성호는 문득 진지한 표정을 지었다. 정 선생님, 며칠 전부터 계속 생각한 것이 있어요. 제가 계속 말씀드렸던 북한 탈출 이야기 말이에요. 정태영의 손이 잠시 멈칫했지만 곧 평온한 표정으로 고개를 끄덕였다. 아버지께서 돌아가시기 전에 저에게 말씀하신 게 있습니다. 저희를 구해준 군인은 오른손 엄지에 비늘 형태의 흉터가 있었다고 하셨어요. 북한군의 총알이 스쳐 생긴 상처라고요. 정태영의 표정이 굳었다. 그는 무의식적으로 오른손을 소파 쿠션 아래로 움직였다. 김성호가 갑자기 실수로 컵을 떨어뜨렸다. 물이 바닥에 쏟아졌다. 정태영은 도우려 일어났지만 김성호가 먼저 수건을 들고 돌아왔다. 정태영이 바닥을 닦는 동안 김성호의 시선은 계속 그의 오른손 엄지에 닿았다. 그곳에는 희미하지만 분명한 비늘 형태의 흉터가 있었다. 김성호의 심장이 빠르게 뛰기 시작했다. 그는 아무 말도 하지 않고 정태영을 지켜보았다. 그가 가방에서 낡은 물건을 꺼냈다. 녹슨 군번줄이었다. 팔십삼 북공일이라는 번호가 희미하게 새겨져 있었다. 정태영의 얼굴이 창백해졌다. 복잡한 감정이 교차했다. 그는 군번줄을 응시하며 한참 동안 아무 말도 하지 않았다. 저는 확신이 필요합니다, 정 선생님. 김성호가 조용히 말했다. 그의 목소리에는 오십 년 동안의 기다림이 담겨 있었다. 개성 근처 마을을 아시는 것, 비늘 흉터, 그리고 이제 이 군번줄을 쳐다보는 정 선생님의 눈빛까지. 우연이라기엔 너무 많은 일치점이 있습니다. 김성호는 절뚝이며 한 걸음 더 다가갔다. 그는 자신의 오른쪽 다리를 가리켰다. 아시겠지만 제가 이렇게 다리가 아픈 이유는 북한을 탈출할 때 총을 맞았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그 용감한 군인이 없었다면 저는 이렇게 살아있을 수조차 없죠. 아니, 저희 가족 모두가 이 세상 사람이 아니었죠. 정태영의 눈에서 눈물이 맺혔다. 오래된 기억이 홍수처럼 밀려오는 것을 느꼈다. 선생님이 우리 가족을 구해주신 그 북파공작원이시죠?
정태영은 천천히 고개를 끄덕였다. 더 이상 부정할 수 없었다. 오십 년 동안 비밀로 해왔던 일입니다. 그의 목소리는 떨렸고 눈에서는 눈물이 흘러내렸다. 오십 년 동안 가슴에 묻어두었던 비밀이 마침내 밝혀지는 순간이었다. 김성호는 정태영을 바라보며 눈물을 흘렸다. 그는 반세기 동안 찾아 헤맨 은인을 마침내 찾은 것이다. 두 노인은 오랫동안 말없이 서로를 바라보았다. 오십 년 전의 기억이 방 안에 가득 차올랐다. 천구백칠십삼 년 구월, 어둠이 내린 북한 국경지역. 초가을의 밤 공기는 차가웠고 주변에는 나뭇잎 흔들리는 소리와 멀리서 들려오는 개 짖는 소리만이 간간이 들렸다. 젊은 정태영 삼십 세는 어둠 속에 완벽하게 숨어 있었다. 검은색 특수복장을 입고 얼굴에는 위장 페인트를 발랐다. 쌍안경으로 주변을 살피며 표적 지점을 확인했다. 그의 임무는 북한의 핵심 과학자 박진호와 그의 가족을 안전하게 한국으로 데려오는 것이었다. 정확히 이십이 시 그는 약속된 장소에서 신호를 보냈고 숲속 작은 오두막 앞에서 세 명의 인물을 만났다. 중년의 남자 박진호, 그의 아내, 그리고 스물 살의 아들 김성호였다. 그들은 공포와 긴장감이 역력한 얼굴로 정태영을 기다리고 있었다. 정태영은 그들에게 조용히 따라오라고 지시했다. 그들은 조심스럽게 어둠 속을 이동하기 시작했다. 정태영은 소리 없이 숲을 통과했고 가족들은 최대한 그의 움직임을 모방했다. 때로는 멈춰서 주변을 살피고 때로는 빠르게 움직이며 자유를 향해 나아갔다. 마침내 그들은 강가에 도착했다. 정태영은 로프를 이용해 가족들을 서로 연결했다. 그러나 그들이 강으로 들어가려는 순간 숲에서 불빛이 번쩍였고 총성이 울렸다. 북한군이 그들을 발견한 것이다. 박진호가 어깨에 총상을 입었고 김성호도 오른쪽 다리에 총알이 스쳤다. 정태영은 재빨리 자신의 군번줄을 풀어 김성호의 다리를 묶어 지혈했다. 그들은 서둘러 강물로 뛰어들었다. 강 중간쯤에서 또 다른 총성이 울렸고 정태영은 오른손 엄지에 총상을 입었다. 하지만 그는 끝까지 포기하지 않고 가족들을 이끌었고 마침내 남쪽 강둑에 도달했다. 그러나 위험은 아직 끝나지 않았다. 북한군은 계속해서 그들을 추격했다. 정태영은 김성호를 업고 박진호 부부를 이끌며 숲속 깊이 들어갔다. 그의 오른손에서 피가 계속 흘러내렸지만 그는 고통을 무시하고 계속 전진했다. 접선 지점까지 이 킬로미터 더 가야 합니다. 그곳에 우리 요원들이 대기하고 있을 겁니다. 숲속으로 깊이 들어가자 총성이 점차 멀어졌다. 그러나 곧 헬리콥터 소리가 들려왔다. 북한군의 추격이 본격화된 것이다. 정태영은 결단을 내렸다.
이대로는 모두가 위험합니다. 그는 박진호에게 지도를 건네며 접선 지점으로 가는 길을 설명했다. 그리고 자신은 추격자들의 주의를 다른 곳으로 돌리기로 했다. 저는 추격자들의 주의를 돌릴 겁니다. 그래야 여러분이 안전하게 갈 수 있어요. 박진호와 그의 아내는 항의했지만 정태영의 결심은 확고했다. 그는 김성호를 조심스럽게 내려놓고 아버지에게 맡겼다. 소년의 얼굴은 공포와 고통으로 일그러져 있었다. 상철아, 이제부터는 내가 가족을 지켜야 해. 용감하게 알겠지? 소년은 눈물을 삼키며 고개를 끄덕였다. 정태영은 헬리콥터 소리가 들려오는 방향으로 뛰어갔다. 그의 작전은 성공했고 헬리콥터는 그의 뒤를 쫓기 시작했다. 박진호 가족은 지도를 따라 접선 지점으로 향했고 마침내 남한의 요원들을 만났다. 그들은 안전하게 남한으로 넘어왔지만 정태영은 돌아오지 못했다. 정태영은 며칠 후 간신히 남한으로 돌아왔지만 이미 박진호 가족은 보호시설로 이송된 후였다. 국가안보상의 이유로 그들의 정보는 기밀로 분류되었고 정태영은 그들의 행방을 알 수 없었다. 그리고 박진호 가족 역시 자신들을 구해준 군인의 이름조차 알지 못했다. 다만 김성호의 기억 속에 엄지손가락의 흉터와 군번줄만이 남았을 뿐이었다. 그렇게 오십 년의 세월이 흐른 후에야 운명은 그들을 다시 만나게 했다. 노인이 된 정태영과 의사가 된 김성호, 두 사람은 이제야 그날 밤의 진실을 마주하게 된 것이다. 과거의 기억에서 현실로 돌아온 정태영의 눈에는 눈물이 가득했다. 오십 년 전에 그날 밤 목숨을 걸고 수행했던 임무의 기억이 생생하게 떠올랐다. 그 험난했던 탈출 과정, 총상을 입은 아픔, 그리고 가족들과 헤어지던 마지막 순간까지. 거실에는 잠시 침묵이 흘렀다. 김성호는 정태영의 손을 조심스럽게 잡았다. 선생님이 그날 밤 보여주신 용기와 희생이 없었다면 우리 가족은 지금 여기 없습니다. 그의 목소리는 감정으로 떨렸다. 선생님 덕분에 저는 한국에서 의사가 되어 수천 명의 생명을 구했습니다. 아버지는 이것이 선생님의 은혜를 조금이나마 갚는 길이라고 하셨어요. 한 사람의 희생으로 수천 명의 생명이 구원받았다는 사실을 꼭 전하라고 하셨습니다. 정태영의 눈에서 눈물이 흘러내렸다. 그는 오랜 세월 동안 자신의 행동이 과연 옳았는지 의문을 품어왔다. 국가를 위해 목숨을 걸었지만 공식적으로 인정받지 못했고 자신의 희생이 실제로 어떤 결과를 가져왔는지 알 수 없었다. 저는 알지 못했습니다. 임무를 마친 후 여러분의 행방을 알 수 없었어요. 국가보안상 모든 정보가 기밀로 분류되었고 저는 그저 다음 임무로 넘어갔을 뿐이었습니다. 그의 목소리에는 오랜 세월의 무게가 실려 있었다. 많은 밤을 뜬 눈으로 보냈습니다. 제가 한 일이 과연 옳았는지, 그 모든 희생이 옳았는지.
북파공작원으로 우리는 그림자 속에서 살아야 했고 우리의 공적은 역사에 기록되지 않았어요. 김성호는 천천히 일어나 자신의 오른쪽 다리를 가리켰다. 그는 의도적으로 더 명확하게 절뚝거리며 걸었다. 이게 정 선생님이 하셨던 일이 옳았다는 증거입니다. 매일 아침 이 다리를 볼 때마다 저는 그날 밤의 기억과 한 군인의 희생을 떠올렸습니다. 그는 정태영 앞에 무릎을 꿇었다. 제가 의사가 된 것은 우연이 아닙니다. 그 기억이 저를 의사로 만들었고 그렇게 저는 수많은 생명을 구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정 선생님이 하신 일은 정당하고 옳습니다. 정태영의 손이 떨렸다. 그는 믿기지 않는 표정으로 김성호를 바라보았다. 그는 더 이상 숨기지 않기로 결심했다. 성호야, 잘 지냈니? 고맙다 그렇게 말해줘서. 보고 싶었구나. 정태영의 가슴 속에서 무언가가 녹아내리는 것 같았다. 오십 년 동안 그를 짓눌러왔던 의문과 자책의 무게가 조금씩 가벼워지는 느낌이었다. 내 평생 이런 순간을 기다려왔는지도 모르겠구나. 그의 목소리는 감정으로 떨렸다. 북파공작원으로 우리는 언제나 임무만 중요했지 그 결과를 보는 경우는 거의 없었어. 많은 동료들이 돌아오지 못했고 돌아온 이들도 제대로 인정받지 못했지. 정태영은 깊은 숨을 내쉬었다. 하지만 오늘 내가 이렇게 내 앞에 의사로서 멋지게 서 있는 걸 보니 모든 것이 옳았던 것 같구나. 김성호는 정태영의 손을 꼭 잡았다. 선생님의 희생은 결코 헛되지 않았습니다. 저희 가족뿐만 아니라 제가 치료한 모든 환자들. 선생님의 용기가 만들어낸 선한 영향력은 세대를 넘어 이어질 겁니다. 정태영의 얼굴에 감동의 미소가 번졌다. 평생 국가를 위해 살아왔지만 제대로 인정받지 못했던 그에게 이 순간은 그 무엇과도 바꿀 수 없는 보상이었다. 성호야, 내가 이렇게 훌륭한 사람으로 자란 것을 보니 내 인생이 의미 있었던 것 같구나. 두 노인은 오십 년의 세월을 뛰어넘어 마침내 서로를 껴안았다. 그들의 눈에는 감동의 눈물이 가득했다. 정태영은 처음으로 자신의 희생이 헛되지 않았음을 깨달았고 오랜 세월 그를 짓눌러왔던 무게가 조금씩 가벼워지는 것을 느꼈다. 서로의 존재를 확인한 그날 이후로 정태영과 김성호는 더욱 가까워졌다. 매일 같은 버스를 타고 함께 시간을 보내며 오십 년의 공백을 메우기 위해 많은 이야기를 나누었다. 정태영은 자신의 북파공작원 시절 이야기를 조금씩 들려주었고 김성호는 의사로서의 삶과 가족의 역사를 들려주었다. 가을이 깊어가는 어느 날 김성호는 정태영을 자신의 집으로 초대했다. 이번에는 특별한 손님들도 함께했다. 김성호의 가족들이었다. 그의 아들, 딸, 그리고 손주들까지 모두 모였다.
이분이 내가 항상 이야기해주던 그분이란다. 우리 가족을 구해주신 진짜 영웅이시지. 김성호가 가족들에게 정태영을 소개했다. 모두의 눈에는 경외심과 감사함이 가득했다. 정태영은 처음으로 자신의 선택이 얼마나 큰 영향을 미쳤는지 직접 목격했다. 김성호가 의사가 되어 구한 무수한 생명들, 그의 자녀들이 각자의 분야에서 성공한 모습, 그리고 이제 새로운 세대로 이어지는 손주들까지. 그의 한순간의 용기가 이렇게 많은 삶을 창조했다는 사실에 깊은 감동을 느꼈다. 그저 내 임무를 했을 뿐인데. 정태영은 쑥스러워하며 말했지만 그의 눈에는 자부심과 행복의 눈물이 맺혀 있었다. 그날 이후 정태영은 김성호의 가족들과도 가까워졌다. 명절이면 함께 모여 식사를 하고 주말이면 손주들과 공원을 산책했다. 그는 마치 오십 년 전에 구했던 가족의 일원이 된 것 같았다. 몇 달 후 정부에서는 오랫동안 잊혀졌던 북파 공작원들의 공적을 인정하는 특별법이 통과되었다. 이는 북파 공작원들의 활동에 대한 진실이 서서히 알려지고 그들의 희생이 역사 속에서 올바른 평가를 받기 시작했음을 의미했다. 정태영은 다른 생존 요원들과 함께 청와대에서 훈장을 받게 되었다. 수십 년 동안 그림자 속에서 살아온 그에게 이것은 감격스러운 순간이었다. 시상식에 김성호와 그의 가족도 특별 손님으로 초대되었다. 제가 구한 한 생명이 의사가 되어 수천 명의 생명을 구했습니다. 제 훈장은 바로 이런 연결의 힘을 보여주는 증거입니다. 정태영의 수상 소감에 많은 사람들이 감동의 눈물을 흘렸다. 그의 이야기는 희생, 용기, 그리고 운명적인 재회를 담은 감동적인 서사로 많은 이들의 마음을 울렸다. 시상식 이후 김성호의 아들은 정태영의 이야기를 책으로 출판하고 싶다고 제안했다. 처음에 정태영은 망설였지만 자신과 같은 수많은 익명의 영웅들의 이야기가 후대에 전해져야 한다는 생각에 결국 동의했다. 저희 아버지와 선생님의 이야기는 반드시 기록되어야 합니다. 이것은 단순한 개인의 이야기가 아니라 우리 역사의 중요한 부분입니다. 책은 출판되자마자 큰 반향을 일으켰다. 잊혀진 영웅들이라는 제목의 이 책은 북파 공작원들의 희생과 용기, 그리고 그들이 남긴 유산에 대한 이야기를 담고 있었다. 특히 정태영과 김성호의 오십 년 만의 재회 이야기는 많은 사람들의 가슴을 울렸다. 봄이 완연해진 어느 날 정태영과 김성호는 여느 때처럼 공원 벤치에 나란히 앉아 있었다. 벚꽃잎이 바람에 흩날렸고 아이들은 공원 한가운데서 뛰어놀고 있었다. 두 노인은 말없이 그 평화로운 광경을 바라보았다. 그들은 이제 많은 말이 필요하지 않았다. 오십 년의 이별과 재회, 그리고 새로운 인연을 통해 그들은 깊은 유대감을 형성했다. 김성호가 주머니에서 작은 상자를 꺼냈다. 이것은 오십 년 전 선생님이 제 다리를 묶어 지혈해 주셨던 군번줄입니다.
아버지가 평생 간직하셨던 것인데 제게 물려주셨습니다. 이제 선생님께 돌려드리고 싶습니다. 정태영은 감동의 눈물을 참으며 군번줄을 받았다. 그것은 단순한 금속 조각이 아니라 그의 인생 전체를 상징하는 것이었다. 고맙네, 성호야. 두 노인은 다시 평화로운 공원 풍경을 바라보았다. 벚꽃이 흩날리는 가운데 아이들의 웃음소리가 공원을 가득 채웠다. 그 소리가 바로 그들이 오십 년 전 목숨을 걸고 지키고자 했던 것이었다. 정태영과 김성호의 이야기는 많은 사람들에게 전해졌다. 그들의 특별한 인연은 희생, 용기, 그리고 운명적인 재회에 관한 이야기가 되었다. 그러나 무엇보다 그것은 인간 정신의 회복력과 선행이 어떻게 세대를 넘어 이어지는지 보여주는 증거였다. 오십 년 전 어두운 밤 국경을 넘는 위험한 순간에 시작된 그들의 인연은 이제 한국 현대사의 작은 한 부분이 되었다. 그리고 그들은 남은 시간 동안 서로의 곁에서 함께 일상의 소소한 행복을 누리며 살아갔다. 하나의 선택, 하나의 용기 있는 행동이 얼마나 많은 사람들의 삶에 영향을 미칠 수 있는지 그들의 이야기는 조용히 증명하고 있었다.